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아, 오늘은 하루키가 하루키하다라는 제목으로 기사단장 죽이기라는 이제 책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 편, 한 두세 편 정도로 나누어서 만들어 볼까요? 오늘 일 편은 어, 제가 이제 읽으면서 저 중간에 완독하지 않고 일 편을 읽고 이 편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뭐라 그럴까? 너무 약간 충격을 먹었어요. 와우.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이 감각을 어느 정도 남겨놔야겠다라는 이제 충동 같은 게 느껴져서 글을 중간에 썼죠. 그러니까 어떤 책 내용이라기보다는 어떤 느낌적인 느낌? 음, 야, 하루키 대단한데? 이런 거에 대한 글을 써서 그 감상을 남겨놨고, 그거에 대한 어떤 감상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오디오로 여러분한테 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아, 정말 어, 아직도 그 감동이 가시지가 않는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제가 하루키한테 언제부터 빠져들었냐를 먼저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해변의 카프카가 하루키 소설 중에 가장 먼저 접했던 작품이에요. 완독을 했던. 그 다음에 이게 상시의 시대를 아주 예전에 좀 엄청 뭐 약간 어렸을 때 약간 좀 은근히 좀 야한 거 좋아했던 시절에, 참 철부지 없던 시절에 약간 발췌독 했다가 완독은 당연히 못했죠. 했던 뭐 그건 읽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정식으로 해변의 카프카 읽고 상시의 시대 읽고, 그 다음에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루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를 읽고, 이제 아, 하루키 데뷔작이 무슨 작품입니까? 청, 그러니까 그 작품을 천구백칠십 년도에 하면 쳤을 거예요. 바람 노래를 들어라. 그 다음 천구백칠십삼 년에 핀볼까지 뒤도 돌아보지 않고 하루키한테 무척이나 빠져 있었어요, 제가. 그러다가 와, 이 대단하다라고 하다가 양을 쫓는 모험이라는 작품, 초기 작품이죠. 까지 이제 아, 만났었는데, 아, 이거는 너무 안 읽히는 거예요. 너무 계속 난간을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이전 리뷰에서 제가 이제 뭔가 이전에 한번 어, 어떤 말씀 드렸었는데, 하루키 작품은 어쩐지 삼분의 일, 이게 다분히 제 주관적인 그 고비인데, 삼분의 일이라는 허들을 넘기 전까지는 정말 안 읽혀요. 근데 보세요. 삼분의 일이라는 그 허들을 넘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 어, 대단한 몰입감을 줍니다. 근데 양을 쫓는 모험만큼은 이 공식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모든 작품들이 그랬거든요. 삼분의 일까지는 다 힘들어요. 해변의 카프카도 삼분의 일, 상실의 시대도 삼분의 일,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루도 삼분의 일, 바람 노래를 들어도 삼분의 일, 천구백칠십삼 년에 핀볼도 삼분의 일까지는 재미없어. 너무, 아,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음, 넘어가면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양을 쫓는 모험만큼은 와, 절반이 넘어갔는데도, 아, 몰입 너무 안 돼. 아, 이렇게 근데 사실 제가 이제 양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어쨌든 이제 그런 사이에 너무 손이 안 가니까 양을 쫓는 모험 대신에 다른 작품. 근데 역시 이 작품도 손이 안 가는 작품이었어요. 기사단장 죽이기란 이 작품이죠. 이, 이 작품도 옛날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 어렸을 때 말고 한 일, 이 년 전에 한번 도전했다가 포기를 했었어요. 왜 포기를 했냐? 일단은 일, 이 편 너무 길잖아요. 아, 이거 언제 다 읽어? 라는 이제 심리적인 약간 부담감이랄까? 약간 거부감? 이런 게 좀 있었고, 약간 또 역시나 하루키가 약간 즐기는 건데, 약간, 약간 이제 섹스 장면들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특히나 이제 그런 게 약간 불륜의 약간 그런 의미로 많이 그려져요. 특히 이제 극 초반에 진짜, 아니, 일권 초반에 유부남과 유부녀의 그렇게 자연스럽지 못한 관계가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 읽히는 거예요. 아, 이게 나의 가치관하고 너무 안 맞는데? 라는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을 쫓는 모험보다는 좀 와닿았어요. 양을 쫓는 모험은 이상하게 양이란 소재 자체부터 약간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기사단장 죽이기가 일, 이 년 전에 포기했었지만, 최근에 제가 한 삼 개월, 사 개월, 아, 육 개월 크게 보면 최근에 해변, 육 개월 전에 작년 시월에 읽었으니까 해변의 카프카를 읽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해변의 카프카부터 해가지고 최근 육 개월 동안 상실의 시대 해가지고 그 호감을 아주 극대화된 상태거든요. 제가 자, 다자개 스크롤까지 와 하다가 엄청 바람에 노래 들었다 와 하고 있는데, 그런 이제 완전히 하루키한테 완전 반한 상태에서 다시 펼쳐보니까 기사단장 죽이기는 상당히 읽기가 수월한 거 있죠. 그래서 무엇보다 기사단장 죽이기는 양이 안 나와요. <laughs> 근데 역시나 기사단장 죽이기도 제 주관적인 그 허들, 고비의 법칙은 똑같이 적용되었어요. 그래서 일 권의 절반까지 왔는데도 아, 일전에 포기했던 그 시절보다, 일, 이 년 전에 포기했던 시절보다 수월하기는 했죠, 당연히. 어, 이제 호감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근데, 아, 역시나 집중이 안 되는 거야. 아, 역시 하루키 초반 너무 집중이 안 돼. 그런데 진짜로 딱 절반 넘어간 순간, 그러니까 일, 이 권 다 따지면 한 삼분의 일 정도 들어간 거죠. 일 권의 절반 넘어간 순간, 이건 뭐 진짜로 손을 뗄 수가 없어요. 오, 너무 재밌어. 제가 이제 회사 다니고 있는데, 회사에서 웬만하면 제가 책을 안 꺼내거든요. 그러니까 회사 일 시작하기 전까지, 그 다음 또 점심시간에는 책을 안 꺼내요. 왜냐면 이제 제가 뭐 워낙 뭐 또 남의 눈치를 본다기보다는 그냥 뭐 어떤 책 읽고 있어 라고 이제 괜히 딴 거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제가 원래 직장에서 책을 꺼내지 않아요. 근데 와, 직장에서 책을 꺼낼 정도로 그렇게 몰입감이, 이야, 이거 물어보면 이 책 너무 재밌다 라고 말을, 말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이제 일 권을 너무나 휘 넘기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읽어버렸어요. 절반 넘기고 나서는 진짜 한 하루 만에 다, 그러니까 퇴근하고 뭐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세 시간 만에 다 읽어버렸어요. 그리고 이 권을 시작, 바로 시작했죠. 근데 와, 너무 재밌어요. 이건 미친 듯이 몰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딱 이거 중간에 일 권 끝내고 이 권을 딱 시작했을 때 쓴 글인데, 쓴 이게 리뷰예요. 근데 진짜 다른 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 날 때마다 이것만 하는 거야. 거의 미친 것처럼. 근데 너무 만화책이 너무 재밌으면, 드래곤볼 옛날 슬램덩크 너무 재밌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딱 이것만 하죠. 공부도 시험 기간이어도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공부 안 하잖아요. 만화책 보는 거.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약간 마치 고질병에 걸려버린 것처럼 저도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와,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 읽지도 않은 책에 대한 중간 리뷰를 왜 남겼냐? 야, 정말 이런 리뷰를 남기지 않고는 너무 이 벅찬 마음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어떻게 이런 상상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런 문체, 특히 문체도 죽이고 스타일 죽입니다. 어, 글을 쓸 수 있을까? 야, 진짜 가끔 우리 번역도 되게 잘 하셨거든요. 그 하루키 번역하신 분이 상당히 번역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진실로 내가 일본어를 못한다는 사실이 한, 처음으로 한 번도 일본어 잘하는 사람 부럽지 않았거든요. 영어 잘하는 사람 부럽긴 해도 막 일본어를 못한다는 사실이 너무 안타까울 정도. 왜, 아, 일본어 온전으로 읽으면 어떤 느낌일까? 이 문체는 진짜 온선 어떻게 쓰여 있을까? 라가 궁금할 정도로 정말 잘 썼어요. 이야, 번역이 이 정도인데, 이야, 이 정도. 정말 읽는 내내 너무 부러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일 편의 마지막이에요. 아직 무라카미 하루키를 접하지 않는 당신이라면 진짜 한 번쯤은 만나봐야 돼요. 정말로, 진심으로. 근데 물론 이제 제가 아무리 극찬을 해도, 아니 그냥 제 말고 그냥 그 문단이 극찬하고 전 세계가 극찬하는 작가들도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들이 톨스토이나 도스토옙스키 작품을 좋아하지 않는 거하고 마찬가지죠. 근데, 근데 진짜로 혹시 아나요? 운명적인 차, 조우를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야, 날씨가 진짜로 요새 많이 더워졌어요. 근데 이제 이 더위를 정말 싸그리 잊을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몰입된 소설입니다. 그래서 정말 강력하게, 웬만하면 제가 소설 추천 안 하거든요. 근데 강력하게, 특히 기사단장 죽이기 재밌어요. 재밌어요. 하루키 소설 중에 재미로 따진다면 다 재밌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다른 소설들은 약간 상실감도 있고 짙게 뱉어, 배어져 있어요. 근데 이건 얘도 상실감 어느 정도 있긴 한데 그거보다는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 상실감이나 이런 거 좀 덜하고 약간 좀 희망차게 좀 끝나기도 하는 것 같고, 무엇보다 되게 재밌어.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하루키 소설 중에 제가 읽었던 소설 중에는 재미로 따지면 거의 넘버원이기 때문에 한번 어, 읽어보기를 정말 진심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재미있는 독서 하루키와 꼭 만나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고 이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